최근 들어 밥을 먹고 나면 속이 쓰리고 명치가 아픈 증상을 느낀 A씨. 단순한 위염으로 생각하고 병원을 가지 않았지만 건강검진 결과에서 위궤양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정기적인 검사가 중요한 위궤양은 어떤 질환일까요? 위궤양은 공격인자와 방어인자의 균형이 깨지면서 위장 점막이 염증에 의해 손상되어 움푹하게 패인 상태를 말합니다. 위궤양의 원인으로는 헬리코박터균 감염과 스트레스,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제 복용, 유전적인 요인, 흡연 등이 있습니다. 위궤양으로 인해 나타나는 증상으로 타는 듯한 느낌, 속쓰림, 구토, 소화불량, 메스꺼움 등 다양한 증상들이 나타납니다. 조기 치료를 하지 않거나 방치를 할 경우 궤양이 점막을 뚫어 장천공이 발생할 수 있으며 부종과 염증으로 인해 위출구 폐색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오늘은 위궤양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질병의 조기 발견을 위하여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